그래서 게르만이 할머니를 찾아가서 만나는 장면을 그 환상시학의 관점이 아니라 게르만 캐릭터의 입장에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다시 읽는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할머니가 87세나 되셨는데 그 무도회 갔다 오시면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근데 할머니의 그런 거에는 진짜 관심이 1도 없는 거예요. 오로지 어떻게 하면 이 할머니를 설득해서 혹은 꼬셔서 혹은 협박해서 비장의 카드를 그거를 얻을까 하는 그 이기주의, 이거밖에 이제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먹히지 않으니까 굉장히 유아적인 어린아이 같은 그런 모습을 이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말을 이렇게 설득하는 거 일일이 살펴보면은 은근히 자기를 뭡니까? 제2의 차플리츠키로 모델링하는 거예요. 근데 할머니가 지금 87세인데 젊어서야 젊은 정부를 둘 수도 있었겠지만 87세나 된 어르신이 지금 게르만 같은 이런 정부를 둘 수가 그러니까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거니까 굉장히 희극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측면에 호소를 하는데, 할머니, 그러니까 백작 부인의 뭡니까, 자손들은 돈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유산을 쉽게 낭비해 버릴 거지만 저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라는 식의 이제 이런 논리는 전형적인 그 무산계급, 이 러시아에서는 잡계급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 귀족하고 밑에 천민하고 이렇게 중간에 있는 다양한 잡스러운 계급들이라는 이제 표현인데, 19세기 문학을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듣게 됩니다. 일례로 이제 그 죄와 벌의 주인공이 라스콜리니코프도 대표적인 이제 잡계급입니다. 그러니까는 자산이 있는 게 아니죠. 이게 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노동 갖고 살아야 돼요. 근데 이제 이런 허드렛 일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공부를 잘해가지고 좀 똑똑하고 이런. 그러니까 이 대표적인 게르만도 이제 잡계급 출신인데, 그런 잡계급에 어떻게 보면 그냥 울분을 토로하는 것에 더 가깝고, 이런 이제 현실 코드가 먹히지 않으니까 여자로서 어머니로서의 백작 부인에게 이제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은 또 너무나도 아기같이 막 이렇게 옛날에 어린아이를 뭐 안아보신 적이 있다면 그 어린아이의 웃음인지 울음인지 뭐 그걸 보신 적이 있다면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이렇게 감상적이고 낭만적인 차원의 호소를 하는데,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너무 희극적이고, 제가 한 부분을 인용을 해왔는데, 부인은 연로하시고 살 날이 얼마 안 남으셨는데 어쩌고 저쩌고 이런 표현은 너무 못됐지 않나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죽지만 할머니 지금 87세 오늘 내일 하시는 분인데 너 이제 늙어서 죽을 거니까는 네 재산 나한테 줘. 네 애들은 돈의 가치를 몰라. 나한테 주면은 내가 잘 쓸게. 이런 거는 지금 여러분이 들어도 이거는 부조리로 밖에는 아마 안 여겨지실 거예요. 근데 게르만은 지금 자신의 그 욕심에 너무 이 뭐야 눈이 먼 나머지 이것이 갖고 있는 자기 논리의 맹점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한 문장 인용해 왔는데, 물리적 세계에서 두 개의 물체가 하나의 자리를 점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두 개의 강박관념이 정신적인 본성 속에 함께 존재할 수 없다. 371이 게르만의 마음속에서 죽은 노파의 모습을 덮어버렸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 강박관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거를 야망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그 잡계급 강조를 했는데 이게 그 19세기 러시아 문학에서 전형적인 경계적 인간입니다. 얘들은 이거를 넘어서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이 흙에서 은금의 세계로 이제 가야 되는데 우리로 치면 육두품 정도 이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완전 유리 천장이 아니라 눈에 그냥 딱 보이는 천장이 있어요. 오지마 여기까지. 근데 뿌시킨은 귀족 작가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잡계급 주인공이 게르만을 이제 이렇게 내세워 가지고 얘를 이제 계속 저쪽 뭐야 높은 세계로 이제 진입하려고 하는 이런 야망을 지닌 게르만을 이제 내세웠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디 네가 이거를 넘어와, 여기까지야. 너는 더 올라오지 마 하고 이제 아예 그냥 바리케이트를 쳐버리는 식의 이제 소설인데요. 제가 결론에서 좀 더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이 게르만이 가지고 있는 야망, 이게 이제 그 강박관념, 나아가서 이제 악행하고 이렇게 엮여지게끔 그렇게 이제 소설이 써져 있고, 근데 굉장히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게르만이 되게 강해 보이는데 굉장히 강한 인물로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그 메피스토펠레스, 뭐 나폴레옹 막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약한 인물이라는 인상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반복해서 읽다 보면 예를 들자면 할머니 백작 부인 집을 그 방문하기 전에 막 호랑이처럼 전율한다든가, 그 다음에 양심의 가책 비슷한 어떤 것을 느꼈다. 이게 이렇게 느끼면 안 돼. 나폴레옹이라면 이제 이렇게 하면 전쟁을 못 하는 거죠. 러시아까지 쳐들어오지 못합니다. 그리고 빨리 이게 행동을 취해야 되는데 이렇게 흔들흔들해서야 그리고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할머니한테 애걸복걸하는 그런 장면에서도 어떤 강력한 근대적 주인공 그런 개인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린애인 거죠. 물불 가리지 못하는. 그러니까 왜 이런 식의 인물이 나왔는가, 혹은 이런 이제 근대적 개인을 왜 이런 식으로 형상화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제 이 문제는 작가 뿌시킨이 제가 맨 처음에 그 전기 소개를 하면서 강조를 했듯이 유서 깊은 귀족 가문의 후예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렇고 이제 요 인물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그 환상과 실제 사이의 망설임, 기법으로서의 환상, 그것이 이제 인물 차원으로 가서 선과 악 사이의 망설임, 윤리적 망설임과 이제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근대가 시작이 되면서 대도시가 형성이 되고 지방에서 올라온 이런 여러 그 문제적인 인물들, 재능 있는 그런 인물들, 그런 인물들이 이제 그 이후 19세기 후반의 사회를 이제 열게 되는데, 그 러시아의 당시 수도가 페테르부르크입니다. 많은 페테르부르크 인간이 이제 태어나게 돼요. 고골 소설 속에 이제 나오는 것도 그런 류의 이제 페테르부르크 인간들인데, 뿌시킨이 스페이드 여왕에서 그린 이 게르만은 그래도 좀 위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귀족 청년들하고 같이 이렇게 도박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고골이 그리는 페테르부르크 인간들은 이제 전형적인 찌질이 이제 들입니다. 근데 그것도 또 그 나름의 이제 그 페테르부르크의 이제 인간들의 그 계보를 이제 형성하게 되는데, 그 이 게르만이 이렇게 페테르부르크 인간 계보에서 첫머리에 이제 오르는 이런 인간인데, 이른바 나폴레옹과 메피스토펠레스의 은유로서 이제 처음 그 러시아 문학 속에 등장한 그런 인물인데 왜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망하느냐 말이에요. 1하고 스페이드 퀸 두 개를 착각해가지고 모든 거를 이제 다 말아먹고 이렇게 광기로 이제 가게 되는데, 이런 결말 속에 이제 뭐가 있는지 그거를 이 소설의 전체적인 이제 주제, 그 다음에 이 소설의 문학사적인 의의, 그것과 연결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죽고 누가 사는지 소설의 마지막 부분에서 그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보겠는데, 여러분 소설 꼭 읽으셔야 됩니다.